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생 육아랑 인생 게임, 인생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어, 아빠예요. 아빠 혼자밖에 없어요. 그럼 난 어떻게 태어났어요? 열심히 많아요. 나는 아기만 도와줄 거야. 그래서 정구는 먹을 수 있을 만큼 먹을 수 있을 때 먹고, 있잖아, 붙일 그런 거 그거 안 할 거야. 아, 아기 못했어. 저는 미술 보여. 제가 미술을 좋아하거든요. 실제로도 미술을 좋아합니다. 엄마, 안녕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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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. 아, 진짜. 이렇게, 이렇게 학교 가서 해야지. Oh my god. Oh my god. 지금 저것 때문에 제 게이지가 안 보여요. 오케이. 어. 나 의사가 됐다. 나 의사가 됐다? 아유, 의사인데. 아이, 담배를 먹었어. 삐삐삐삐삐삐삐. 나 저게 안 보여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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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광고 때문에. 나, 나, 나 왜 의대지? 나 왜 의대일까? 응, 안녕, 꼬마야. 나 의사야. 지금 제가 돈이 얼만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할게요. 돈이 얼만지 몰라. 응, 근데 저 노랑머리 한번 해볼까? 아, 근데 노랑머리가 없어. 몰라. Oh my god. 아, 몰라, 나는. 제발. Yes. 나 이 광고 때문에 안 보여. 내가 게이지, 게이지가 뭔지 몰라. 뭔지 모르겠어요. 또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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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각. 아, 나는 왜 이런 저런 이상한 빵모자 같은 거 쓰고 의사를 해?
어, 뛰는 폼이 슬슬 이상해질 것 같아. 아니, 돈은 좋은 거긴 한데 뭐. 많이 먹지 말자. 응. 무슨, 응. 아, 이런. 몰라. 담배는 먹지 말고. <laughs> 에이, 남자친구. 아, 담배 또 먹었어. 이거 살래. 돈이 지금 마이너스인지 난 몰라. 오, 꽤 부자야, 나. 이러면 나 진짜 좋지 않을까? 저거는 되도록이면 선택하지 말고. 이런. 신사가 됐네. 나 꽤 잘 살고 있을지도 몰라. 어머. Oh my god. 아무것도 안 돼요. 오음의 남편 어디 갔어? 제 편집의 힘으로 다 해결한다. 편집의 힘 하나, 둘. 자, 이거. 이것만 보여드리고 바로 다시 취미를 하기엔 빠듯했고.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취미를 하기엔 빠듯해? 넋두리를 들어줬대. 넋두리가 뭘까? 차갑고 무심한. 아이가 없으니까 그렇지. 아이가 안 보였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못했지. 오, 꽤 잘 살았는데 나. 편집.